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은 바로 반지의 힘이라고 하는 모드인데요. 오늘의 모드는 반지의 힘이에요. 제가 사실 시작하기 전에 My Precious 반지의 힘 모드인데요. 이렇게 하려 했는데 순간적으로 까먹었어. 그래서 어떤 타이밍에 하지 생각을 하다가 헷갈렸는데 그냥 지금 이렇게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부신 걸 다시 넣어놓고, 반지의 힘답게 반지가 총 6종류가 추가, 아, 5종류가 추가되는데 반지마다 각자의 힘이 있어요. 반지의 힘이 어떤 힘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까요? 일단은 먼저 반지를 만드는 법인데요. 반지는 철개를 8개를 둔 다음에 가운데 용암 양조기를 두고 하면 이 반지를 하나 만들 수 있어요. 기본적인 반지. 뭔가 재련한다는 느낌이 들죠? 용암에 넣으니까. 그냥 기본적인 반지에는 특별한 효과가 없고요. 그냥 아무 효과도 없는, 그냥 쓸모 없진 않죠. 다른 반지를 만들기 위해서. 자, 그럼 다음 반지를 볼게요. 일단 이 반지가 모두 쓰이고요. 그리고 다이아몬드가 모두 다 들어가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다이아몬드가 모든 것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걸 위주로 설명해 줄게요. 엔더 진주 4개를 주게 되면 텔레포트 링이란 게 나와요. 느낌이 오시죠? 어떤 링인지? 엔더 구슬도 엔더 진주도 쓰고, 엔더 얼굴 달리고, 뭐지? 아, 게임 모드라서, 이게 게임 모드면 이렇게 막 쓸 수 있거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고 싶어. 됐다. 오, 들어갈 수도 있네. 원래 엔더 구슬은 던지는 대상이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잖아. 아, 여기 틈을 해서 나온 건가? 유리 쪽엔 안 되더라고. 이제 그런 것 같네요. 그리고 다음 거는 아이스 링. 이 아이스 링 같은 경우는요, 어우, 시끄러워. 자, 그냥 줄게요. 아이스 링 같은 경우는 아이스에 답게 이렇게 여기서 쓰면 슉, 주위가 얼게 됩니다. 이렇게 잔디 쪽은 얼려지지 않네? 저기 근처에, 자, 나를래. 왜 안 날아지지? 기분 탓인가? 왜 더블 클릭하는데 안 날아지냐? 뭐지? 됐다. 뭐야? 날아지도 안 날아져 그래. 저기에 물이 있거든요? 물에선 과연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쭉. 오! 물에서는 물을 얼릴 수 있다. 오, 신기한데? 물은 얼릴 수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오. 이런 식으로 물은 얼릴 수가 있는 아이스 링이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저쪽으로 갈게요. 날아가려면 한참 걸려. 쇼. 쭉쭉쭉. 다 왔다. 후. 슉.
여기로 와서 아이스링을 넣는. 아이스링은 조합법이 두 가지예요. 보시는 것과 같이 여기 눈으로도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얼음을 이용해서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아이스링이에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Harvest라고 하는 링이 있는데 이 Harvest는 농사 링이거든요. 이거는 농사를 도와줘요. 일단은 보시는 씨앗 종류, 그냥 씨앗, 호박씨, 그리고 수박씨, 그리고 묘목까지 이렇게 총 4가지의 조합법이 있는데요. 이건 어떻게 써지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여기 제가 마침 이렇게 준비를 해놨거든요. 이거 왜 60개씩밖에 안 됐지? 원래 이거 64개잖아. 이유는 모르겠네. 내가 어디다, 아, 저기 조합법만 썼구나. 일단 여기를 다 패고, 그리고 이쪽을 팬 다음에 씨앗을 심을게요. 이렇게 씨앗을 쑥쑥쑥쑥 심어요. 그리고 이 링을 뽕요? 어라? 어라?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아닌데? 오, 이런 기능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은 감사합니다. 이런 기능이 아닌데, 농사하는 기능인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이상하다. <laughs> 이게 이런 기능이 아닌데? 일단 감사합니다. 마침 할 일을 덜었네요. 방금 캤는데. 감사합니다. 야, 비까지 내리고요. 일단 무슨 일인지 잘 모르겠네요. 원래는 이게 심게 되면 이 심은 게 자란다고 들었거든요. 됐다. 오, 이게 뼈가루처럼, 이게 뼈가루처럼 <laughs> 하나 대상에다가 지정해서 쓰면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대신에 다 자란 거에 쓰게 되면 뿅 하고 날아가네. 여기 잔디에도 될까요? 잔디에는 안 되네. 그리고 잔디가 아닌 곳에는 이렇게 잔디를 자라게 할 수 있다는 거, 뼈가루와 같이. 자, 그럼 호박씨도 해볼까? 호박씨에도? 자, 호박씨를 심고 자, 이렇게 하면 오케이, 뼈가루니까 역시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앞에 밀을 심어서 한번 딱 하면 밀만 날아가네. 오, 잘 만들었다. 밀만 날아가게 설정돼 있어. 이렇게 밀처럼 자라는 게 당근이랑 호박도 있지 않나요? 당근이랑 호박도 안 해보면 섭섭하겠지? 자, 왜 당근이랑 호박이랬어? 미안. 감자랑 당근. 감자랑 당근도 이렇게 자라니까 해봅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번, 자, 당근 안 해봤으니까 당근도. 이런 식으로 농사를 빠르게 정리할 수 있네요. 되게 좋은 모드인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 반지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반지. 다음 반지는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좀 많이 화려해가지고 많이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기쁠 것 같은데? 이게 공포부금이구나. 다음 반지는 파이어 링이라는 반지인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라이터 4개를 두고 다이아몬드 반지를 두면 됩니다. 자, 파이어! 이렇게 불을 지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 파이어 반지는 특이한 점이 뭐냐면, 제가 파이어 반지를 가지고 있으면, 소유하고 있으면 저한테 불이 붙지 않아요. 아니, 불이 붙지 않는다기보다 데미지 입지 않는데, 이거를 휙 던지는 순간부터 아파요. 하지만 다시 집으면 꺼진다는 점. 좋겠죠? 이렇게 특이하게 있는 반지고요. 다음은 플라이 반지. 이 반지 같은 경우는 하늘을 날 수 있는 반지인데, 이거는 게임 모드를 풀고 보여주는 게 여러분들이 좀 더 맞겠죠? 이 플라이 반지 같은 경우는 더블 클릭 두 번 하면 날게 돼요. 대신에 일정 시간마다 석탄이랑이 답니다. 목탄도 다는지 해볼까? 목탄이랑 석탄이랑 똑같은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정 시간 동안 다네. 날 수 있게 해주거든요. 석탄이랑 목탄을 일정 시간 동안 가지고 있으면 이걸 다 쓰면 떨어지겠죠? 그리고 모든 아이템 또한 게임 모드가 아니었을 경우에는 석탄 또는 목탄을 사용하게 돼요. 모든 아이템이 석탄이랑 목탄을 사용해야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 아이스랑 텔레포트랑, 아까는 게임 모드여서 그냥 사용했는데 원래는 이것들이 다 있어야, 석탄이랑 목탄이 있어야지 사용이 가능한 것들이에요. 슈! 이런 식으로 보시면 제가 클릭할 때마다 다는 게 보이시죠? 클릭할 때마다 이렇게 달거든요. 아이스 링 같은, 아이스를 올려볼까? 슉! 아이스로 다시 올리고, 아이스도 클릭할 때마다 이렇게 개수가 점점 달아간다는 거. 여기 다시 불나는 걸 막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리고 텔레포트도 역시 마찬가지로 클릭할 때마다, 오! 여러분 이런 식으로 슉슉슉 가는데요. 오, 오, 오. 슉! 학교로 들어가 볼까? 나 학교에 늦었어. 하지만 선생님한테 걸리면 혼나겠지? 몰래 텔레포트에서 들어가겠다. 이쪽으로 가고. 좋아. 문으로 올라왔어. 문으로 올라왔어. 아니야. 위로 올라가는 거야. 자, 이렇게 올라오고, 여기로 올라와서 점프를 한 다음에, 좋아. 좋아. 여기는 실험실인가? 좋았어, 좋았어. 이렇게 학교에도 몰래 들어갈 수 있는, 학교가 지붕이 뚫려 있네요. 슉. 오, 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알고 보니까 학교가 끝났어. 깜짝아. 알고 보니까 학교가 끝났네. 이제 너무 늦었네. 너무 늦었어. 너무 늦었네. 자, 이런 식으로 여기 이거 역시도 harvest ring 같은 경우도 역시 클릭을 하면 석탄이 달면서 이렇게 써집니다. 어두운 곳에서는 써지긴 하는데 잘하진 않네. 그렇구나. 그리고 Fly Ring 같은 경우만 아까 설명드린 대로 더블 점프를 두 번 눌러야 돼요. 대신에 클릭해서 발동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Fly Ring만 약간 신기해요. 약간 좀 다르게 사용되는 Fly Ring까지 이렇게 총 5개의 반지를, 우와! 오, 깜짝아. 뭐야? 가지고만 있어도 되나? 오, 가지고만 있어도 되네? 오, 들지 않아도 굳이 가지고만 있어도 되네요. 얼음 같은 효과는 물론 들고 있어야겠지만 같이 쓸 수도 있네요. 이렇게 여기도 얼릴 수 있을까? 뿅? 오, 여기도 얼릴 수가 있어. 그럼 눈이 녹나? 한 번만 지켜볼까? 궁금한데? 아니, 안 녹을 것 같아. 그냥 다시 얼려. 슉! 됐다. 좀 얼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니겠지? 이렇게 해서 Fly Ring이 아니라 Ring of Power mod일 거예요. Ring of Power mod를 즐겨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되게 신기한 종류 5개의 반지가 추가되고 이렇게 Fly Ring 같이 들지 않아도 그 효과가 지속되는 것들이 있어 좋네요. 맞다. Fire Ring 같은 경우도 들지 않아도 효과가 지속됩니다. 대신 가지고는 있어야겠죠? 이렇게 신기하게 있는 링들을 즐겨봤는데요. 되게 다양한 힘도 있고 되게 독특한 힘들이라고도 할 수 있어서 되게 즐겁고 좋았던 것 같네요. 그럼 오늘의 모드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제 유튜브에 재미난 영상들 많으니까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